입고 있는 슈트에도 냄새가 엄청난다.
아니, 누가 보면은 무슨 업계 사람인 줄 알겠어요.
세탁하셔야죠.
<laughs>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<laughs> 보면은 가끔 트수들이 아는 척하는 걸 암만 좋아한다 해도 진짜 누가 보면은 아니 쟤는 <laughs> 뭐지? 싶을 정도로다가 아는 척에 심취되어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. <laughs> 객원세아님들이 아 그거 다른 슈트일걸? 그건 충만이랑 흥선이가 있는 슈트일걸? 제 슈트는 또 따로 우리 흥선이가 맞춤 제작을 해준 슈트이기 때문에. 야 철! 이거 아무도 안 입었지?
어, 진실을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.
입었어? 입었어?
입으신 분이 계시죠?
야 내가 말했잖아! 안 된다고! 야 그럼 바로 빨아줘야지!
충만이도 같이 슈트 입고 출연했지만 아무튼 충만이 슈트임 키키키.
아 진짜! 아 진짜! 아 진짜! 야 이거 빨리 가서 빨아! <laughs> 휴. 아 전 방금 진실을 들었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 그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이런 거는 바로 피부에 밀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건 <laughs> 제가 또 좀 찝찝해서 <laughs> 남이 입으면 좀 찝찝해서 <laughs> 피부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밀착되는 슈트는 이제 좀 찝찝해가지고 <laughs> 남이 입으면 좀 <laughs> 그런 게 있거든요. 아 그래 이게 원래 제가 또 그런 거 알아요. 딱 남 옷 같은 경우에 남이 입었으면 바로 느껴지는 거 있지 않아? 냄새 같은 걸 맡으면 원래 본인은 본인 냄새 못 맡는다 하잖아요. 무향이 나야 되는데 약간 향이 나거나 다른 채취가 나거나 그러면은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안 되지. 이번에 객원세아분들이 많이 오셨잖아요. 전 그래서 너무 좋았었던 게 옷 갈아입는데 머리끈이 좀 많이 <laughs> 떨어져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맨날 히히 하고 출근하다 보니까 머리를 묶어야 되는데 출근하고 나서 이제 머리를 좀 묶고 싶은데 머리끈이 없어서. 근데 대부분 이제 주변에 다 남자다 보니까 옆에 충만이도 머리끈이 있을 리가 전무하고 우리 앞에 철민이도 머리끈이 있을 리가 전무하잖아요. 그래서 아 머리끈 없나 머리끈 없나 하는 적이 많았는데 <laughs> 맞아.
아니 회사 출근해서 월급 파밍도 아니고 머리끈 파밍하네 키키키.
옷 갈아입는데 이제 바닥에 이렇게 보면은 머리끈이 막 한두 개씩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거 객원세아분들께서 옷 갈아입을 때 이렇게 떨어뜨리셨나 보다 해갖고 제가 그거 파밍해서 쓰고 <laughs> 파밍해서 쓰고 <laughs> 그것도 이제 슈트가 일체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머리를 묶고 중간에 머리를 풀으시면은 손목에 안 걸리고 슈트에 걸려있는 경우가 많아요.
세삼이는 객원세아의 머리끈을 주웠다.
그래서 슈트를 갈아입으실 때 그 슈트에서 머리끈이 떨어지는 거야. 손목에 머리끈이 묶여있는 게 아니라 손목 위에 붙어있는 슈트 위에 머리끈이 붙어있는 거라서 떨어져 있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그 주워다가 <laughs> 주워다가 그, 주워다가 또 쓰고. 그래서 제 머리끈도 엄청 많이 잃어버렸어요. 슈트 위에 머리끈이 있으니까 머리끈이 없어졌어. 전에 미국 갔을 때 순자 머리끈도 하나 파밍을 했었는데 <laughs> 그 머리끈이 없어졌어요. 아, 되게 좋았는데. 아, 순자 머리끈도 제가 파밍을 했었었는데 그게 자꾸 출근해갖고 일할 때 이렇게 쓰다 보면은 슈트 위에 머리끈이 걸리다 보니까 옷을 갈아입을 때 머리끈이 날아가 버려요. 손목에 없으면 자꾸 잃어버리거든요. 아히. <laughs> 그래가지고 나 이제 전에 봤는데 또 내 머리끈 순자 거가 없어진 거야. 우리 기술자님 머리끈 내가 파밍한 게 없어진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 또 어디 갔어? 아, 나 그거 진짜 좋았는데, 아, 완전 좋았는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옷 갈아입을 때부터 머리끈이 하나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고 아, 이거 또 객원세아분들 중 한 분이 놓고 가셨나 보다. 아니면 미자 건가 보다. 개꿀 하고 주웠는데 순자 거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잃어버린 <laughs> 제가 제가 잃어버린 순자 머리끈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여기 있었네 하면서 또 끼고 막 그래서 내, 내가 잃어버린 것도 내가 줍고 남들이 놓고 가신 것도 내가 줍고 <laughs> 약간 열심히 머리끈을 파밍해갖고 머리끈 머리 묶고 머리끈 또 파밍해서 머리 묶고 막 그런다니까요. 에헤 에헤 찾아서 잘 됐네요. 그리고 또 없어졌어. <laughs> 그래서 없어지고 나서 옷 갈아입는데 열심히 찾아봤고 또 없어.
시장 혹시 마라탕집에서 머리털 떨어지지 말라는 머리끈 막 다섯 개씩 집어오니.
옷 따놨어 막. 이게 머리끈이 어? 자꾸 잃어버리니까 많이 챙겨야지. 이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머리끈이 자꾸 하나씩 없어져. 무슨 느낌인지 알아? 도깨비들이 가져간다고 하잖아요. 저는 집에서 물건을 뭘 잃어버리면 집안에 있는 도깨비가 장난을 치느라고 그 물건을 숨겨놓는다고 들었었거든요. 그래갖고 <laughs> 집에서 뭘 잃어버리면은 장난하지 말고 빨리 주세요. <laughs> 한마디씩 뱉어봐요. 아니 근데 진짜 숨겨놨는데 이걸 듣고 줄 수 있으니까 되게 혼잣말로 한마디씩 뱉어요. 뱉어요. 근데 진짜 너네 그런 기억 있지 않아? 내가 뭘 집안에서 없어졌어. 막 찾아. 책상에도 없고 침대에도 없고 이 바닥에도 없고 아무리 찾아도 없어. 그래서 아 뭐야 하고 한, 한 시간 찾다가 아 뭐야 라고 생각하고 딱 책상 봤는데 책상 위에 있어. 분명히 내가 봤던 데인데 분명히 내가 찾았던 데인데 그게 거기 있어. 약간 그런 되게 신기한 경험 해보지 않았어요? 그게 다 도깨비들이 장난하는 거래요. 집안에 있는 도깨비들이 원래 물건을 숨겨놨다가 장난친다고 가지고 있다가 그러다가 준 거라고 하던데, 그래서 너네가 나중에 뭐 물건이 없어졌는데 아 이게 진짜 내가 여기다 놨는데 이거 왜 없지? 왜 집을 뒤져봐도 안 나오네 하면은 이제 도깨비님 제 물건 돌려주세요 하고 사탕이나 엿 같은 거 초콜릿 같은 거 이렇게 책상 같은 데 올려놓으면서 도깨비님 제 물건 돌려줘요 하면은 그러면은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간대요. 괜찮지 괜찮지?
도토리묵 줘야 하는 거 아님? 아, 야, 도깨비 <laughs> 도토리묵 바로 나오는 거 자체가 연식이 너무 올드해 보여요.